눈에 보이는 건 행복이 아닙니다. 행복은 신인을 본 게 최고 행복이야. 어. 알겠죠? 왜냐? 카이로스 시간이든 크레도스 시간이든 시간이 맞기가 어려워. 내가 이 세상에, 인간 세상에 하늘에서 은밀하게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 사인에 맞춰서 오기가 어려워. 맞죠? 그러니까 뭐 까마귀 날자 뭐 배 떨어진다고 그 타임이 적중했던 거야. 그게 여러분들의 천복이야. 음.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은 땅바닥에 방석 깔고 앉아있고 나는 서가지고 있고 <laughs> 그렇게 신인을 만났다. 이게 얼마나 땡 잡은 거야. 그죠? 어. 여러분들은 신인을 강사로 초빙해서 앉아있는 거야. 야, 이거 얼마나, 어? 이 역, 역사에 여러분들은 그만한 자격이 있는 거야. 이 인간 세상을 윤회하면서 여러분들은 복을 더 이상 질 필요 없는 게까지 왔어요. 어. <laughs> 그런데 복을 더 이상 질 필요가 없는데 이제 무슨 복 짓는 것만 남았냐? 신인 만나는 거. 신인 만나는 요게 마지막에 인간이 최고로 찾는 복이야. 맞죠? 음. 여러분이 말이야, 백궁 가보래. 제일 먼저 자기의 바로 밑에 어머니 아버지가 보고 싶은 거야. 똑같은 이치야. 알겠죠? 여러분이 백궁 딱 도착하잖아? 그러면 우리 어머니가 어디 있을까? 요게 제일 첫 번째. 우리 아버지 어디에 있을까? 뭐 우리 오빠가 어디 있을까? 이게 제일 첫 번째 일을 하게 돼. 어, 그때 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여기 뭐 여기가 서울이구나. 이게 아니야. 천국이야. 아, 여기는 마음대로 할 수 있구나. 그냥 바로 타다닥 볼 수가 있어. 좋죠? 어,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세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좋아, 안 좋아? 음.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은 신인을 만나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행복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거는 전부 뒤에 뭐가 붙어 있어? 불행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이 찾는 다른 행복은 전부 뒤에 불행이 있어. 알겠지? 자, 어떤 사람이 집을 하나 삼십 만에 장만했다. 그 아파트 이사 가는데 잠이 안 와. 그렇게 기뻐요. 그지? 적금을 타고 막 몇 군데 개를 타고 해가지고 이제 집을 이사를 가는 날 되면 기분 좋아, 안 좋아? 그런데 막 셋방 사는 아줌마들이 사람으로 안 보여.
거기 있는 동네, 어, 이렇게 지저분한 동네에서 내가 살다니 이러고 이사를 가요. 근데 아파트 가보니까 그날 저녁에 이사를 하고 나니까 이런 덩치 좋은 남자가 올라와. 밑에 집에서 왔대. 도대체 애들이 왜 이리 시끄럽냐? 한 번만 더 떠들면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이게 살기가 등등해? 내가 호주머니에서 왜 비닐을 넣어? <laughs> 야, 내가 얼마나 배가 고파서 여기다 밥을, 어? 여기다 밥을 싸가지고 다니 호주머니 넣고 먹을 수도 있어 없어? 그런, 그런 시절도 있었다. 어. <laughs> 아이고, 호주머니 손 넣다 보니까 있네. 어. 그러니까, 어, 그래. 이거 어제 뭐, 저 뭐, 고양이 밥 준다라고 뭘 가지고 있었던 거야. 어. 그럼 이게 어제 산에 갈 때 입던 게 아닌데? 왜 그게 저기 들어와 있냐? 어. 그래서, 그러니까 밑에 집에서 데모를 하지? 그런데 좀 있으니까 윗집에서 또 내려와. 왜 또 애들이 이렇게 시끄럽냐고 말이야. 조용하던 동네 이게 뭐냐고 막. 이게 다다다닥 붙은 단독에 살던 꼬마들, 저 연립주택에 살던 애들은 마당이 있잖아. 막 뛰어다니고 막 놀았잖아. 근데 이 아파트 오니까 애들이 시끄럽지. 이게 좀 있어 보니까 지옥이야. 잘못하면 이게 맞아 죽겠어. 밑에 집에서 볼 때마다 노래 보지. 맨날 말이야. 당신들 조용히 앞으로 안 할 거냐고 이러지. 또 뭐 윗집에서 그걸 샀지. 이게 이웃이 사람이 전부 뭐야? 상쟁, 원한. 원한을 맺는 거야 매일같이. 그러니까 야, 내가 그렇게 기다리던 그 행복, 그 아파트 당첨에서부터 그까지 돈 다 낸 거 거기까지 이 모든 것이 행복으로 갔나? 불행의 시작이야. 그러다가 밑에 집 사람한테 찔려 죽은 사람 있나 없나? 있어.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연립주택의 반지하에 세 살 때가 낙원이었어. 그거를 잊으면 안 돼. 괜히 뭘 하나 하겠다고 거기에 인생의 모든 걸 걸고 한심한 일이야. 여러분들이 찾는 행복은 그게 가보면 거기가 당뇨병 걸리는 거예요. 그래, 돈이 좀 생겼다. 돈 좀 벌었다. 남편 당뇨병. 술 먹고 바람 피우고. 결국 그 집안은 주저앉아요. 애들은 부모 말 안 듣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찾는 행복은 막상 가보면은 꼭 뒤에 불행이 붙어 있어. 행복의 수표를 주세요 하면 수표를 딱 주는데 뒤에 그만큼 불행을 겪으세요. 딱 돼 있는 거예요. 근데 허경영 만나는 거는 뒤에 불행이 있나? 낙원이 있어, 낙원 천국이.
아, 그래, 안 그래? 그거, 그걸 알아야 돼. 알았죠? 이거는 영원한 행복이야. 영원한 행복. 그러니까 오늘 돈이 하나도 없으면 집에 쌀이 떨어지면 좀 불안해, 가장들이. 불안하죠? 불안하지만 불안은 불행이 아니야. 알았지? 불안한 것이 있으면 심장이 많이 뛰면서 뇌가 작동을 많이 하면서 어디서 돈을 벌까 생각을 하게 돼. 그러면서 불안한 아이들을 가지고 와. 불안하면은 뭔가 어디서 돈을 벌어야겠다 뭐 이래가지고 사람이 엔돌핀이 나오면서 돈을 벌려고 하겠지? 그러면 불안이 약간 있어야 심장이 잘 뛰어. 근데 돈을 다 벌어놓고 편안하게 정년퇴직하고 오면 이상한 일로 사람이 죽어요. 아주 웃긴다. 왜 그러냐? 불안이 없어져 버렸어. 그래. 심장이 뛰고 싶으면 뛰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래 되는 거야. 근데 조금 불안한 게 있지. 가족이 막 기다리고 있고, 애 등, 딸내미 등록금, 대학 등록금을 오백만 원을 만들어야 된다. 며칠까지. 어머, 이거 둘째는 또 고등학교 등록금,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불안한 데다가 심장이 계속 박동을 해주는 거야. 계속 해주면서 내가 빨리빨리 돌아가. 이거 엄마한테 가서 다시 생떼를 써서 등록금 만들어, 아니면 오빠한테 가서 사정해야 되겠다, 아니면 친구한테 가서 매달려, 이런 결단을 내리면서 행동을 해요. 그러려면 스트레스 받아 안 받아? 스트레스를 약간 받아야 이러면 심장이나 혈관이 움직이는 거야. 그런데 다 해결됐다. 이래 놓으면 집 지어놓고 이사해놓고 어머니가 죽는 수가 있어. 다 해놓고. <laughs> 맞아, 맞아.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걱정이 없어져 버리면 이 호르몬이 될 대로 되라 이래버려. 심장이 안 뛰어. 잘 안 뛰어요. 무슨지 알지? 약간 불안, 스트레스가 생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때문에 이해가죠? 그래서 사람들 봐요. 명상하다가 미친 사람 많아요. 어, 정신이 해꼬닥 잘못돼버리는 사람. 그런 게 있죠? 단순하게 해야 돼. 그냥 맹패 축복이면 백궁 가야지. 명상을 해가지고 뭘 찾겠다고 그게 뭐 하는 짓이야 그게. 그러다가 심장이 정지돼버려요. 그냥 맥이 슬슬 빠지면서 고독을 느껴요. 우울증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명상하다 우울증 걸려. 내 말 이해가죠? 이 우울증이 오는 거야. 알았지? 그저 소인들은 생활에 쫓기니까 생명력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약간의 불안, 생활의 어려움, 이거는 그냥 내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거다. 이리 생각해야 돼요. 알았지? 그러니까 그게 불행이 아닙니다. 그게 약간 불안이지. 알겠죠? 음, 불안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소인들은 뭐야? 소인은 뭘 구해요? 어, 소인은 사람을 구한다 이 말이야. 즉 말하자면 사, 사람들한테서 구해. 다른 데서 구해. 맞아 맞아. 소인은 구하긴 구하는데 사람들한테서 뭘 구해요. 원망을 해. 다른 것을 원망을 해. 맞죠? 그러니까 어, 저, 저 일류대학 못 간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래. 아, 집안 사정 때문에. 뭐, 뭐, 뭐 때문에. 때문에가 붙죠? 뭐, 안, 그래서 공부를 제대로 못했다, 이래. 그건 누구 탓을 하나? 남의 탓을 하죠? 그래서 성공을 못하는 거야. 성공하는 사람은 언제나 자기 탓으로. 군자는 구제기라. 내 탓한다. 옛날에도 내가 한문으로 이런 거 알려준 게 있죠? 어, 군자는 자기 탓으로 돌린다. 그래서 가장 큰 행복은 자기 탓으로 전부 돌릴 때 이게 안 되는 거야. 상쟁을 안 한다 이 말이야. 남의 탓으로 돌리면 전쟁이야. 맞죠? 이게 바로 남의 탓으로 하다가 전쟁이 나는 거야. 근데 자기 탓으로 돌리면 해원이 되는 거지. 알겠죠? 그동안 원한 맺혔던 거 서로 풀고, 우리 남북관계도 나중에 서로 풀고, 다 풀어야 될 게 많지? 이거는 신인이 나타나서 해야 될 일이 많아. 많죠? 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